안녕하세요, 리스준입니다. 오늘은 최고급 럭셔리 세단이죠. S클래스와 칠 시리즈에 관해서 간단한 소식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에 칠 시리즈와 S클래스의 문의가 굉장히 많이 와요. 거의 이제 이 두 개를 비교한다면 S클래스가 조금 더 압도적인 우위점을 차지하고 있는 건 사실이지만, 요즘에 또 칠 시리즈가 할인이 또 갑자기 많이 들어가는 붐이 있기 때문에 문의가 굉장히 많고요. S클래스 같은 경우에도 항상 늘 많았고, 최근에 또 에스 삼오공 디 포매틱에 관해 가지고 문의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게 됐습니다. 일단 우선 칠 시리즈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이제 곧 아시다시피 바뀌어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제가 아마 이번 달에 출고 나간 차가 마지막일 거예요. 예, 더 이상 이제 이천십구 년식 할인 많이 들어가는 칠 시리즈는 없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바뀐 칠 시리즈를 보시면 됩니다. 전반적으로 kidney 그릴도 굉장히 커졌고, 어, 내부 부분부터 외부 부분까지 뭔가 많이 변화를 줬어요. 예전 같은 경우에는 오 시리즈, 칠 시리즈 솔직히 차 모르시는 분들한테는 크게 차이점이 티가 안 났었는데, 이번에 칠 시리즈가 바뀌면서 확실히 나는 비엠더블유의 왕고 칠 시리즈다 라는 느낌을 딱 줄 만큼 디자인의 특이점이 확실히 드러나게 바뀌었습니다. 대략적으로 빠르면 유월달, 늦으면 칠월달 정도에 아마 출시될 예정이라서 사전 예약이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걸어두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아주 인기가 많은 벤츠 S클래스입니다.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뭐 삼오공 디 short body 포매틱 모델이 너무 인기가 많았어요. 뭐 작년부터 시작해서 정말 굉장히 오래 대기해 주시는 분들도 아마 저희 구독자님 중에도 계실 거예요. 아직 에스 삼오공 디 포매틱 소식은 없습니다. 그냥 우스갯소리로 이제 벤츠 쪽에 이제 문의를 하다 보면 그거는 그냥 생각을 하지 마세요 라고 할 정도로 지친 거죠. 예, 나오는 시기가 좀 미정이고, 대략적으로 또 제 뇌피셜로 예상을 해보자면 두 달에서 세 달 정도는 또 웨이팅을 해야 되고, 여기서부터가 또 문제인 게 대기자가 많아요. 그래서 대기자가 먼저 순번대로 빠져나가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다 빠져나가고 받으려면 육 개월 정도도 소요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에스 사오공도 아직은 재고가 아예 없는 상황이고, 삼오공 롱도 거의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다, 다 대기를 넣어 주셔야 되는 상황이고, 현재 오육공 정도는 몇 대 몇 대 정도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가 있어요. 하지만 지금 에스 삼오공 보신 분들이 오육공을 보시기에는 많이 부담스럽기 때문에 저는 이런 S클래스 엔트리 모델들이 좀 더 활발하게 나와줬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아니, 말이 엔트리 모델이지 그래도 일억 중반대 정도 가는 최고급 세단이다 보니까, 네, 저도 S클래스 빨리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칠 시리즈와 S클래스에 관해서 소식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오늘 찍어봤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업로드되는 날이 금요일입니다. 다들 불타는 금요일 보내시고요. 행복한 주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차량 문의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보시면 상세 설명란 여기 아래에 오픈 채팅 혹은 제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상담을 도와드리고요. 칠 시리즈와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내용이 전부 다기 때문에 참고해 주셔가지고 계약금 넣으실 분은 미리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계약금까지 넣는 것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 하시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